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은 어, 올해 을사년에 어, 하반기 뱀띠 운세 어, 좀 봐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올해가 어, 뱀띠, 어, 초록색 뱀이죠. 을사년은 어, 녹색 뱀, 초록색 뱀띠의 어떤 해운년인데요. 올해가 돼서 뱀띠 여러분들이 조금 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를 막론하고 전부 다 좀 뱀띠 운세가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에요. 뭔가 좀 깨지고 균열되고 흐름 자체가 에너지가 조금 작년, 재작년 어느 때보다 조금 더 에너지가 조금 어, 소갈되고 고갈돼서 어, 없어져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올해 해운년이거든요. 그래서 주변의 대인관계도 좀 깨질 수가 있고, 또 하나 뭐 뭐를 하려고 했던 어떤 직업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도 좀 틀어질 수도 있고, 내가 조금 고민이 많을 수 있는 해운년이 올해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뭐 무조건 안 좋다 이거는 아닌데 아무쪼록 조금 조심해야 되는 그런 게 좀 있겠죠. 그러다 보니 어, 뱀띠 여러분들이 어, 어느 정도 조금 어, 뭐를 계획하고 있거나 뭔가 금전적인 투자나 어떤 어, 직업적인 부분, 또 나아가선 대인관계, 또 어, 많은 사람을 통해서 조금 뭐 일을 하는 여러분들의 어떤 직업적인 부분으로 보면 어, 새로운 인연자가 많이 조금 바뀌고, 새로운 인연으로 인해서 조금 나의 이제까지 어떤 직업적인 어떤 형태 이런 것들이 조금 변화가 된다, 이렇게도 좀 보는데, 어, 뱀띠 여러분들이 올해 좀 조심을 좀 나머지 하반기에 좀 하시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어떤 직업적인 부분도 그렇고, 또 어떤 공부를 하고 있으신 분들도 있겠죠. 그죠? 근데 이제 공부 또한도 조금 잘 되거나 이런 건 아닌데 중도 포기는 하지 말고 내년까지 조금 미뤄가지고, 그쵸? 올해는 뭔가 시험을 보려고 해도 가급적 조금 안 된다 이렇게도 나오니까 올해 좀 떨어지거나 안 되는 경우는 내년까지 좀 보셔서 가시면 좀 좋을 것 같고, 어, 시험 보시는 분들은 어, 또 어떤 경제적인 부분에서 조금 올해는 조금 손재라 그래서 나갈 일이 많은 해운년이에요. 이거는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를 막론하고 돈이 많이 나가고 좀 치일 수가 있는 형국이라서 내가 돈을 쓰고도 욕을 먹을 수가 있고, 내가 돈을 쓰고도 조금 손가락질을 당할 수 있는 어떤 구설이 좀 있을 수 있는 해운년이 올해다. 그래서 올해는 어, 큰 돈은 쓰지 마시고 그냥 짜잘짜잘하게 조금 어, 돈을 어, 쓰시면서, 아니면 뭐 더치페이로 하시고 계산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런 식으로 하시면 올해는 조금 더 손해를 좀 덜 보고 욕을 먹더라도 내가 속상하지가 않고, 그렇죠? 뭐 큰 돈은 안 썼으니까 뭐 그런 식으로 조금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겠죠. 어, 올해 뱀띠 여러분들 어, 직업적인 부분도 물론 이제 중요하고, 뭐 건강 부분도 중요하고, 그렇죠? 금전적인 부분, 또 나아가서는 뭐 여러 가지 뭐 부부의 인연, 또 나하고 남자하고의 인연, 여자하고의 인연 이런 부분도 좀 중요하겠지만, 뱀띠 여러분들 올해는 조금 건강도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나이를 불문하고 육십 대 이상 되신 을, 뭐 올해 이제 환갑이 되시는 분들도 그렇고, 또 노인이 되셔서 칠십이 넘으신 분들, 이런 분들, 계사생 분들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건강적인 부분은 올해가 조금 내가 칼을 댄다든지, 음력으로 보면 시월, 십일월경 칼을 댄다든지 몸에 조금 좋지 않아서 신호가 와서 구월, 시월, 십일월 이렇게 보면 좋지 않아서 미리 올해 봄에 좀 떼고 넘어갔으면 괜찮은데, 올해 가을, 겨울에 조금 안 좋아서 또 시술이나 수술을 조금 염려해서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을 조금 당부드리고 싶은데, 건강적인 부분을 신경을 많이 쓰시고 좀 넘어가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큰 병은 아니더라도 시술이라든지 뭔가 내가 조금 어, 액땜식으로 조금 하고 넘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병원 쪽에 조금 관리를 좀 받으시고 미리 예방을 하시는 차원에서 검사 같은 거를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어, 올해 어, 우리 젊으신 이십 대, 삼십 대 뱀띠 여러분들, 그리고 또, 어, 사십 대 뱀띠 여러분들, 이 뱀띠 여러분들은, 어, 올해는 조금, 어, 좌중으로 하고 넘어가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오십 대 분들, 뱀띠 분들부터는 조금 오십 대, 육십 대는 그래도 그나마 좌중보다는 그대로 그냥, 어, 주위 사람하고 더 많이 협력하고, 또 나아가서는 가족하고, 또 나아가서는 친지분들, 뭐, 가-, 어, 친구분들하고도 협력 잘해가지고, 뭐 회사 상태에 계신 분들은, 회사를 다니고 계신 분들도, 어, 협력 잘해서 나아가는 것까지 성장하는 과정은 괜찮은데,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조금 여기에 멈칫, 멈춰질 수가 좀 있는 부분이 좀 있으니까 성장보다는 그대로 조금 유지를 하면서 가는 쪽으로 좀 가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더 벌리려고도 하지 마시고 그대로 있는 자리에서 그대로, 어, 유지를 하고 가는 게 좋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일단 뱀띠 여러분들 하반기 운세가 조금, 어, 전반적인 봄보다는 조금 더 내리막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뱀띠 여러분들 그래도, 어, 올해 을사년 열두 달, 어, 고비 잘 넘으시고 좋은 일 많으시고, 어, 또, 음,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